시작할까요?
예, 지금부터 시장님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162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조치원 신흥 사랑 주택 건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읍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고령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나 고령층을 위한 안정적인 주거시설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지난해 국토교통부의 공공실버주택 공모사업에 선정되어서 조치원 신흥리 일원에 65세 이상 실버세대를 위한 신흥사랑주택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치원 신흥사랑주택은 영구임대주택 1개동에 주거시설과 복지관을 동시에 갖춘 새로운 개념의 공동주택입니다. 실버세대가 편안한 환경에서 의료, 문화, 복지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복합형 공공임대주택으로 건립하고 있습니다. 2019년까지 모두 162억 원을 투자하여 조치원읍 신흥리 11-1번지 1원에 85 규모의 주택과 복지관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규모는 연면적 6,658㎡로 1층에는 복지관을 배치하고 2층부터 7층까지 주거공간에는 80세대의 주민들이 입주하게 됩니다. 복지관은 건강관리실, 피트니스실, 사우나, 식당, 강당, 멀티룸, 노인정 등을 갖추게 되며 주거공간은 문턱을 없애고 응급 비상벨 등을 설치하여 실버세대에게 편안한 주거환경과 의료복지 토탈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신흥사랑주택 건립은 지역 주민들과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공모사업에 선정된 후에 주민대표, 시의원, 도시재생지원센터, 유관기관, 관련 부서 등이 참여하는 추진협의체를 구성 운영하여 설계 때부터 주민 의견을 두루 반영하였습니다. 신흥사랑주택도 주민협의체의 제안에 따라 조치원발전위원회에서 결정한 명칭입니다. 입주 대상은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65세 이상의 저소득층 국가유공자와 독거노인 등을 대상으로 관련 규정의 순위에 따라 선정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12월 사업계획 승인을 완료하였고 올해 7월까지 실시 설계가 완료돼서 현재 시공업체 선정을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중에 착공하여 내년도 8월에 입주 대상자를 선정하고 내후년 상반기에 입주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신흥사랑주택 건설로 실버 세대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과 수준 높고 편리한 의료 및 복지 서비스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이 마을의 모델은 지금 도담동에 있는 밀마루 복지마을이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밀마루 복지마을이 당초 이 신도시 건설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주택을 잃게 되는 노령 세대들을 위해서 밀마루 복지마을이라는 복지관을 건설하게 됐는데, 국토교통부에서 이 시설을 둘러보고 이와 같은 시설이 전국적으로도 많이 필요하겠다 하는 그런 판단이 들어서 시행한 사업이고, 그때 저희도 공모해서 조치원에 이와 같은 공공실버주택을 짓게 됐고, 주민들께서 설계에도 참여하고 또 이 공공실버주택의 명칭을 신흥사랑주택이다 하는 것으로 정하기도 했고, 단순히 이것은 이제 80세대의 노인 세대들의 주거 공간으로 활용될 뿐만 아니라 신흥리 주민들과 함께 이용하는 시설이기도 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